오늘 대부분 학교들이 개학을 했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오늘 개학을 해서 아침에 학교를 오래간만에 등교를 했는데요. 어제까지만 해도 방학이었잖아요. 그래서 늦잠을 자던 아이들이 오랜만에 학교를 가겠다고 일찍 일어나서 막 준비하고 이러는 통에 오래간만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이 학교를 가기 위해서 막 정신없이 준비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항상 끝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과 맞닿아 있다는 거죠. 뭐 오늘만 해도 그러지 않습니까? 어제로 겨울방학이 끝이 났는데 오늘부터 이 새 학기 또 새 학년 시작되는, 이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오늘 삼월 이일입니다. 모든 일이 여러분 다 그렇습니다. 우리 시작이 있으면 언젠가 끝을 맞이하게 되고 그 끝에는 언제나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준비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지난주 수요 예배 때 우리 최종문 강도사님께서 로마서를 마무리하시면서 이제 수요 기도회 때는 로마서 설교는 끝났다 이렇게 너무 강조하는 바람에 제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원래 이번 주에 설교 순서였는데 굉장히 좀 당혹스러웠어요. 제가 다음에 이어서 서-, 로마서를 설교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막 끝났다고 막 그러시는 바람에. 근데 여러분 항상 예, 그 우리 강도사님 마무리 멘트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의 계획대로 로마서 설교를 준비했고 또 오늘 십사 장 본문을 가지고 이 설교를 하게 돼서 심심한 양해 말씀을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오늘이 진짜 또 로마서 마지막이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음 주에 또 설교하시게 될 목사님이 또 로마서를 계획하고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예, 사람이 마음으로 많은 일을 계획해도 하나님이 그 감동을 주시기 때문에 항상 이 마지막은 항상 새로운 시작과 맞닿아 있기 때문이죠. 우리 봄을 알리는 새로운 이 삼월이 되었습니다. 혹시 이 새로운 변화를 앞두고 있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직장에서 뭐 퇴임을 뭐 했다거나 아니면 집이나 뭐 가게 계약이 만료되었거나 아니면 보험 계약이 뭐 만료됐거나 어떤 일이든 이 마지막을 맞이한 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아마 오늘 이게, 이 시간이 아마 또 새롭게 우리 다짐하고 결단하고 감, 감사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새로운 일이 우리를 위해서 또 준비되고 계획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사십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새로운 봄을 주시고 또 새로운 삼월을 주시고 오늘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새 일이 정말 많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소망하는 그런 우리 삼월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사 장 말씀을 통해서 다름을 인정하는 지혜에 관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후반부를 지금 우리가 거의 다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요. 좀 구분을 해보면 로마서 후반부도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십이 장, 십삼 장까지는 일반적인 어떤 교리를 어떻게 실천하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권면들을 다루고 있어요. 하지만 십사 장부터는 특별한 상황, 특별히 로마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특별한 상황들과 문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앞에 그 많은 이제 십삼 장까지 있는 뭐 어떤 뭐 교리나 어떤 윤리적인 실천이나 하는 이 부분들은 사실 십사 장과 십오 장에서 로마, 진짜 이 로마 교회에게 바울이 하고 싶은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사실을 했다고 해도 뭐 틀린 말이 아닐 정도로 로마 교회 안에서도 좀 큰 어려움과 갈등들과 불협화음들이 있었어요. 사실 여러분, 갈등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사소한 데서 시작합니다. 보통 이 부부간의 갈등도 어디서 시작하나요? 보통 뭐 치약을 짜는 데서 시작한다는 그런 말도 있잖아요. 뭐 치약을 짜는 데서 다 시작하는 건 아니지만 보통 치약을 뒤에서부터 짜는 사람이 있고 뭐 중간에서 짜는 사람이 있거든요. 치약을 뒤에서부터, 저는 뒤에서부터 보통 짜는데 치-, 치약을 이렇게 뒤에서부터 차곡차곡 짜는 사람이 중간에 치약의 중간에 확 짜가지고 가운데를 확 찌그러, 찌그러 놓는 그런 남편이나 아내를 만난다면 아마 굉장히 갈등을 하고 고민하게 될 거예요. 아마 그런 갈등들이 이렇게 하나 둘씩 쌓여가면서 나중에는 이제 불화가 일어나게 되죠. 이 로마 교회 안에서도 이런 문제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갈등들, 사소한 갈등들이 나중에 이제 커져가지고 로마 교회에 좀 큰 갈등이, 문제가 일어나는 그런 일이 됐는데, 오늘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갈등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이제 특별한 음식에 관한 부분의 문제와 어떤 특정한 날, 절기를 지키는 그런 문제들, 뭐 충분히 우리가 이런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먼저 이 절부터 사 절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음식에 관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음식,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죠. 이 고대로부터 뭐 로마 사회도 뿐만 아니라 뭐 보통 이 당시에 있었던 보통 대부분의 이제 그리스 로마 시장에 나오는 음식들은 우리 많이 우리가 배우고 알려, 알려뒀다시피 이 보통 이 고기들, 음식들은 우상신전에 봉헌되었던 제사 음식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니면 또 때로는 율법에서 먹지 말라고 금하고 있는 부정한 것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비늘이 없는 생선이라든지 아니면 뭐 굽이 없는, 또 되새김질을 하지 않는, 이게 사실 율법에서 금하는 부정한 고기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로마 시장에서도 팔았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 로마나 이 타 지역에 살고 있는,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고기를 사 먹지 않았어요. 보통 채소들, 보통 뭐 비건이라고 요즘 하잖아요. 그 야채류만을 보통 사서 먹었다고 해요. 하지만 반면에 로마에는 그 유대인들도 있었지만 원래 로마에 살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방인들이죠. 이방인 출신들의 그리스도인들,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사실 율법을 뭐 이렇게 율법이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율법을 배운 적이 또 없었기 때문이기도 했겠지만, 보통 다른 로마인들과 같이 시장에 나오는 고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사서 먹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됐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고기는 보통 우리 유대인들의 어떤 율법에 의하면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어서는 안 되는데, 이 율법을 잘 알고 있던 유대인들은 이런 고기를 사 먹는 다른 그 교회 안에 있는 그 공동체 사람들을 보면서 굉장히 좀 못마땅했을 거예요. 야, 율법에 의하면 그렇게 고기 먹으면 안 되는데. 아마 교회 안에서 이렇게 식사 보통 하잖아요. 식사 막 준비하고 할 때 고기 반찬 이런 것도 준비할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도 지금 식사 못한 지가, 교회에서 식사 못한 지가 벌써 이 년이 됐네요. 고기 반찬 이런 거 준비해야 되거든요. 고기 없으면 골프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보면서 유대인들이 먹질 않았던 거예요. 어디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어? 그러면서 혀를 끌끌 차면서 했을 겁니다. 하지만 또 반면에 그 로마에 있는 이방인, 그 유대인이 아닌 그리스도인들은 아마 이렇게 율법주의를 가지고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이 모든 상황을 판단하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판단했을 거예요. 막 비판했을 거예요. 꽉 막힌 답답한 그런 사람들이라고 아마 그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우습게 여겼을 것입니다. 이렇게 음식 때문에 지금 로마 교회 안에 갈등이 있었다는 그런 소식을 이 바울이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이제 드디어 로마서 이제 후반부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음식 논쟁은 로마 교회에만 있었던 특정한 문제는 아니었죠. 앞서 고린도 교회, 뭐 뒤에 우리 성경에 뒤에 나오지만 고린도 교회에서도 이 음식 문제 때문에 굉장히 큰 어려움과 갈등이 있었던 것을 보면 로마 교회에서 또 이런 문제가 있었다라는 소식이 바울의 마음을 좀 불편하게 했습니다. 사실 뭐 음식을 먹고 안 먹고 하는 문제가 뭐 우리의 구원을 좌우하거나 우리의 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정체성을 흔드는 그런 문제는 분명히 아닙니다. 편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죠. 몇 주 전에 저희 청년부에서 동계수련회를 진행했어요. 근데 이번 동계수련회가 한 사 일 동안 진행했는데 좀 특별하게 이번에는 전문인, 목사님 아닌 어떤 신앙생활 잘하시는 씨이오 이런 분들을 강사로 모시기도 하고, 또 목사님 그 뒤에 이어서 또 목사 선교사님들이 강의를 하는 이런 식으로 진행했는데요.
이 강의가 마치고 특별히 이제 앞에 그 일반 그리스도인 씨이오 분들이 하는 그 일반인 강의를 마치고 질문하는 시간에 한 형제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이 접대 문화, 보통 술을 접대하고 뭐 이렇게 하는 이런 문화가 보통 많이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뭐 사실, 사실 청년 시기에 가장 일반적인 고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직장 생활에서 뭐 대학 생활하면서 고민하는 문제가 이 술 문제, 뭐 접대하는 것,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잘 대처할 것인가, 이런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시는 어떤 우리 권사님에게, 어떤 우리 집사님에게 한 청년이 찾아와서 이렇게 질문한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학교에서 제가 직장에서 본의 아니게 술을 마시게 됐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을 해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대답을 잘 하셔야 돼요. 요즘 청년들이 교회를 많이 떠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교회를 떠나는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가 너무나 억지 주장을 하는 그런 일들, 일들 때문에 교회, 한국 교회 청년들이 많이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하게 그래서 막 이렇게 술 먹어라, 먹지 마라 이런 문제를 막 단순하게 성경에 어디 어, 술 먹지 말, 술 먹으라는 얘기가 있어, 술 먹지 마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렇게 그냥 억지를 부리는 식으로 말하면 교회 떠난다는 거예요. 오히려 요즘 청년들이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거든요. 요즘 청년들에게는 우리 술에 대한 올바른 어떤 기독교적인 관점, 스스로 이렇게 판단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일들이 더욱더 필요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음식을 먹고 안 먹고 하는 문제로 인해서 이 교회 공동체 안에 갈등이 일어나고 이것 때문에 서로가 막 서로를 정죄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면서 굉장히 좀 이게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된 거예요. 아까 로마서 우리 앞부분에 팔 장 일 절에서도 그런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고 했는데, 오늘 이, 이 아주 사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구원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이 음식 문제 때문에 막 서로가 서로를 정죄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우습게 여기고 하는 이런 좀 불협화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 그 해법이 뭘까요? 뭘 그럼 이걸 먹, 먹어야 될까요? 먹지 말아야 될까요? 단지 그냥 우리가 먹어라, 먹지 말아라 라는 이렇게 단순한 결론으로 결론 내어지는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좀 더 우리 근본적인 접근을 해야죠. 우리가 왜 먹지 말아야 되는지. 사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오늘 성경에 의하면, 오늘 우리 함께 본 로마서 십사 장 본문에 의하면 사실 이거 먹보다, 먹거나 먹지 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먹는다고 비판하지 말고 먹지 않는다고 판단하지 말라는 거죠. 오늘 이에 대해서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로마서 십사 장에 의하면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증거가 뭐예요? 믿음이 있다는 증거는 잘 받아주는 거예요. 비판하지 않고. 믿음이 강한 사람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잘 받아주는 것, 그 사람의 연약함을 이해해주는 것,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이 있다는 증거. 오늘 로마서 십사 장에 의하면 믿음이 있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우리 중에 이제 뭐 믿기 시작한 새신자들도 뭐 우리 교회에 있을 것이고, 믿은 지 오래됐지만 아직도 뭐 신앙이 항상 제자리인 그런 사람들도 개중에 있습니다. 교회 생활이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실수하기도 하고 말도 실수하기도 하고 행동도 실수하기도 합니다. 또 뭐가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지 아직도 신앙생활을 뭐 십수년을 했어도 잘 분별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보통 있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오늘 이 로마서 십사 장 말씀에 의하면 너그럽게 대하고 다 이해해주고 이 사람이 실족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고 정확히 말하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새신자나 뭐 기존의 신자들 중에서도 좀 배려가 부족해서 때로는 말 때문에 상처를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네가 지금 그렇게 하는 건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교회를 지금 요즘 안 나오니까 그렇게 된 거야. 어? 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내가 기도해 줄게. 이런 말들이 상처가 된다는 거예요. 진심이 담기지 않은 이런 말들이 때로는 여러분 이게 되게 좋은 말이잖아요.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 믿음이 더 강해. 믿음 더 많이 가져야 돼. 내가 요즘 교회를 안 나와서 그렇다고. 여러분 이게 뭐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런 습관적인 말들이 오히려 상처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판단하는 그런 말이 되니까. 내가 믿음이 없다는 말인가? 내가 요즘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말인가? 우리가 여러분 뭐 말로든 행동으로든 이렇게 믿음이 연약한 자를 잘 이해하고 받아주는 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다고, 주일 성수하지 않는다고, 교회 다니면서 술 담배 한다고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 이분들의 이렇게 믿음이 연약하게, 믿음이, 믿음이 연약해서 아직은 뭐 성숙하지 못한 이런 모습을 보이는 분들의 믿음이 언젠간 잘 자랄 수 있도록, 또 그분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좀 어느 시간이 되면 좀 깨달을 수 있도록, 그런 깨달음을 주시도록 돕고 기도해 주어야 되죠. 그리고 막 판단하거나 비판하는 것은 절대로 믿음이 있는 행동, 행동은 아니라는 겁니다. 절기를 지키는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날을 지키는 특별한 문제에 대해서도 다루고 있는데 오 절 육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이날을 저날보다 중하게 여기고 또 어떤 사람들은 모든 날을 다 같게 여긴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여러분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오늘부터 삼월 이일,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우리 부활주일까지 주일을 빼고 사십 일 동안 그 기간을 사순절로 지킵니다. 보통 안식일을 빼긴 하는데, 우리 장로교 합동은 절기에 그렇게 지나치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우리 사순절 이렇게 돼도 뭐 사순절이라고 강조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도 중요한 절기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킨 절기, 뭐 고난주간, 그리고 뭐 부활주일, 부활절, 뭐 추수감사절, 그리고 성탄절, 뭐 이런 날 우리 관심을 갖고 또 예배를 특별하게 진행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은 뭐 사순절이다, 뭐 부활주일, 고난주간을 지키는 것, 이걸 너무나 절대적인 것으로 여겨서 그 주장을 막 다른 사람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고난주간에는 막 금식을 해야 돼, 이렇게 뭐 금식 안 하면 막 정죄하고, 오늘 밥 먹었어? 오늘 금식해야 되는 날인데 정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다고? 당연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내가 나온 걸 다른 사람에게 막 강요하고 그걸 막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다른 의견, 다른 사람들이 있거든요. 생각이 다른 사람. 그것이 뭐 교회, 뭐 우리 복음의 본질을 막 뒤흔들고 그게 막 성경을 왜곡하는 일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들의 어떤 행동이나 그런 이야기도 우리 귀를 기울여주고 인정해주고 이해하는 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오늘 우리 말씀에서는 특별히 뭐 음식에 관한 문제, 뭐 날을 어떤 특별한 날을 정하고 지키는 문제, 이런 걸 다루었는데, 여러분 교회 안에서 뭐 이거 말고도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 관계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이 외에도 얼마나 많은 갈등과 문제들이 얼마든지 발생할 수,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오늘 뭐 대표적으로 이런 문제 아니고, 아니고서라도 우리 안에 좀 갈등이 일어날 때 어떻게 여러분이 지혜롭게 이거를 잘 극복하고 대처할 수 있을까요? 특별히 우리 또 교회인들 사이에 충분히 우리 교회, 교인들 사이에도 오해와 갈등이 생길 수 있잖아요. 서로 오해하고. 여러분, 이렇게 오해와 갈등이 생길 때 좀 해결할 수 있는 성경적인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은 다행히 이런 우리의 갈등과 이런 문제들에 대한 좀 성경적인 이런 방법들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좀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살도록 권면하는 그런 원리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바로 오늘 칠 절 팔 절 말씀이에요. 칠 절 팔 절 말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칠 절 말씀, 팔 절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그럼 보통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하잖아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을 하고 자신의 이익에 의해서 또 이익을 위해서 판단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자기를 위해서 죽는 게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이 바로 이렇다는 거예요. 물론 자기가, 자기가 손해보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죠. 사람한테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오히려 막 사람의 정죄를 받을 수 있죠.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해서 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님의 것, 주님의 소유, 이건 나는 내 거가 아니에요. 더 이상 이제 내 거, 나는 내 거가 아니라 이제 나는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고기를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주님을 위하는 일보다 앞서면 안 된다는 거죠. 어느 날 뭐 어느 절기를 지키는 이런 문제, 뭐 우리가 특별 새벽기도 한다거나 어떤 특정한 어떤 우리의 뭐 기간들을 지키는 이 일이 주님보다는 앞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때로는 나랑 의견이 맞지 않는 사람을 만나도 우리가 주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좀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안 되냐는 거죠. 때로는 공동체에 일어나는 결정이 좀 못마땅해도, 뭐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때로는 주님을 위해서 따르고 순종해야 되는 그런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마침 여러분 장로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가 진행이 됩니다. 또 다음 주 우리 수요일에는 우리나라 대통령을 뽑는 중요한 선거를 앞두고 있는 중요한 주간입니다. 어떤 분들이 장로님으로 선출될지, 또 어떤 분이 대통령으로 뽑힐지 혹시 여러분들 아십니까? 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나라의 대표를 뽑는 이 대통령 선거 같은 경우에 특별히 지금 요즘 들리는 얘기가 어떤 얘기입니까? 대통령이 되기에 준비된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이 후보 중에 덜 나쁜 사람을 뽑아야 되는 지금 아이러니한 설교 선거가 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심심치 않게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사실 근데 뭐 누구를 투표하고 뭐 장로님들도 마찬가지고 누구를 투표하고 누구를 선출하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의하면 뭐가 더 중요할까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분이 뽑혀도, 내가 찍지 않은 분이 뽑혀도 상처받지 않고 그 결과에 박수를 보내는 것. 이게 바로 오늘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원리예요. 이 정해진 결과에 순복하고 박수 보내고 격려하는 것이 오늘 바로 이 성경의 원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사람을 그 자리에서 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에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죠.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모든 결정도 이 과정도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뭐 결과도 역시 우리 주님께 맡기고 감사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이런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다름을 인정하는 지혜. 다름을 인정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잖아요. 부부 관계에서 여러분 이 다름의 차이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불화가 생기고 심지어는 이혼까지 가게 됩니다. 여러분, 보통의 대부분의 이혼 사유는 성격 차이라고 하죠. 여러분, 성격 차이라고 하는 거 보면 서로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데서 결국에는 큰 문제로, 이 모든 문제로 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틀린 게 아니라면 좀 다른 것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 교회만 보더라도 그렇잖아요. 로마 교회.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갈등이 일어나지 않을 수 없거든요. 부부는 두 명밖에 안 되는데도 싸우는데, 교회 공동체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데 여러분 어떻게 다 모든 사람이 마음에 들겠어요? 앞에서 교회에서 결정되는 일들, 또 우리 뭐 구역 안에서 결정되는 뭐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뭐 서로 또 우리 그 교제하는 삼삼오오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안에서도 얼마나 여러분 때로는 부딪히고 갈등하고 어려움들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이게 틀린 게 아니라면 다른 것을 좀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적이라는 거죠. 누구라고 여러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다 여러분 누구 다 사랑하잖아요, 하나님. 누구라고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기꺼이 헌신하지 않겠습니까? 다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라면 다 똑같이 주님 사랑하고 다 똑같이 주님께 헌신하고 싶은 마음이 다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표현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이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가 뭘까요? 다 똑같이 예수님 사랑하고 똑같이 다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예수님 믿다가 보면 우리 공동체에 있으면 둘 사이에 생기는 담이 생길 것인데 이 둘 사이에 생기는 담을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통해서 허물어 주시고 다시 하나가 되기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실제로 에베소서 사 장 이 장 십사 절부터 말씀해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장 십팔 절까지 아니고 십오 절까지만 읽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 화평하게 하시려고. 여러분, 비록 의견이 다르지만 나는 저 사람과 도저히 안 맞지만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 그 둘 사이에 있는 이 담을 허무시기 위해서 자기 몸으로 이 담을 허무셨다는 사실들을 믿는다면, 그게 여러분 십자가라면 다시 화해하고 화목하게 되어서 하나가 되는 것, 이게 바로 오늘 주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이 목사님이 어려서부터 생선을 잘 먹지 못했다고 못하고 자랐다고 합니다. 고향이 충청도 내륙 지방이기 때문에 당시만 해도 살아있는 생선을 보기 힘들었대요. 뭐 지금처럼 뭐 유통이 잘, 잘 될 때는 뭐 아무리 뭐 내륙 지방에서도 어, 얼마든지 먹을 수 있었을 텐데 그때는 그랬대요. 기껏해야 일 년에 정말 한두 번 소금에 절인 고등어 먹는 게 생선 그 먹는 게 전부였다고 합니다. 그런 환경에서 살다 보니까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한 번도 생선회라는 것을 먹어보질 못했다며, 먹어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고 이분이 신대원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부산 지역으로 처음으로 전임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부산이 어디입니까? 바다가 가까운 지역. 그러다 보니까 이 부산 지역에서는 생선회를 먹는 게 굉장히 보편화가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목회자들을 대접한다고 횟집에서 식사 대접하는 일이 굉장히 빈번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생선회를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이 목사님에게는 과연 어땠을까요? 이 생선회를 먹는 일이 이분에게는, 이분 표현대로 하면 고문이었다고 합니다. 진짜 고문이었대요. 생선회 한 번도 먹어보지 않았는데 이, 이 음식을 먹는 게 굉장히 힘들었대요. 여러분, 생선회는 굉장히 좋은 음식이잖아요. 저도 얼마 전에 고기보다 생선회를 좋다고 한번 말을 했다가 생선회를 엄청 먹었던 적이 있는데, 여러분, 그래서 이분이 그 성도님들이 대접하는 이 식사를 거절할 수가 없어서 뭐 싫든 좋든 엄청 맛있게 먹었, 먹어야 했습니다. 억지로 먹었대요. 그래서 회를 먹어야 될 때면 이분이 어떻게 먹었을까요? 막 초고추장을 막 찍어, 엄청 찍어가지고 상추를 많이 싸서 먹었다고 해요. 근데 그리고 되도록이면 이 회를 씹지 않고 그냥 삼켰다고 합니다. 먹을 수 없으니까. 뭐 제가 뭐 그런 분을 종종 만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이분이 배탈이 나서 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부산이잖아요. 회가 많은 지역. 너무 힘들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한 좀 굉장히 좀 자상하시고 이해가 많으신 권사님 한 분에게 솔직하게 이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답니다. 자기는 충청도 출신이어서 한 번도 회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근데 회를 대접할 때마다 너무너무 힘듭니다. 뭐 좀 기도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했겠죠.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랬더니 이 몇 주 후부터 성도님들의 태도가 달라졌대요. 그분들은 목회자가 돼가지고 이제 앞으로 목사 될 사람인데 못 먹는 음식이 못 먹는 음식이 있으면 어떻게 하냐고 핀잔을 주지 않았대요. 목회는 먹기도 잘해야 된다잖아요. 근데 잘 못 먹어도 이 교회 이분들은 핀잔을 주지 않았답니다. 도리어 오히려 이 목사님을 잘 배려해서 때로는 같이 식사하는 자리면 자리를 옮겨서 좀 다른 음식이 있는 곳으로 옮겨서 배려해서 이분을 대접했다고 해요. 그 작은 배려 때문에 이 목사님이 그때 상처를 받지 않고 자기가 좋은 목회자가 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의 다름 때문에 갈등이 되면 에너지가 낭비가 돼요. 오히려 여러분, 이분, 이 목사님, 뭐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보통 하는 것처럼 아니, 목사님 돼가지고 음식을 드시지 못하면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핀잔을 주고 굉장히 막 무안을 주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이 목사님 평생 아마 생선회에 대한 상처를 가지고 아마 가지고 살아셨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분이 생선회를 굉장히 잘 드시는 목사님이 되었다고 합니다. 배려해주고 이해해주고 안아주는 성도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다름을 인정할 때는 오히려 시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면. 오늘 기도하기는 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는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 공동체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더욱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말 에너지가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